안녕하세요. 융합과학교육원 티비 오늘 마장중학교 연구회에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바로 모형의 개발과 사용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교육과정 안에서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먼저 같이 이야기 나눌 게 있어요. 여러분, 중학교 일 학년 과학과 교육과정 혹시 꼼꼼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이제 교사로 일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수업 준비하고 업무하느라 바빠서 전 진짜 교육과정에 맞는 어, 수업을 하고 있을지 아니면 내가 알던 방식과 알던 습관 그대로 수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정말 교육과정에 따라서 수업을 하고 싶기는 하지만 여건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학기에 우리 들어가는 보통 들어가죠. 기체의 성질과 물질의 상태 변화 단원에 잘 보시면 뭐가 있냐면 바로 교육과정 팔 대 기능 중에서 모형의 개발과 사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 특히 기체의 성질 단원에서 가장 성취 기준에 많이 나와 있는 단어 자체가 모형 개발이에요. 또한 물질의 상태 변화를 설명할 때도 모형을 개발하도록 합니다. 자, 근데 우리 선생님들 모형을 개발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그동안? 음, 아마 그냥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설명하거나 혹은 뭐 입자 사이 거리가 좁은지 뭔지 이런 내용을 설명하고 그거를 표현하는 그림을 그리게 한다던가 이런 시간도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림을 띄워놓고 설명하기 마련이죠. 자, 그런데요, 오늘 한번 같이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우리 과학 교육 과정에 과학과 교수학습에서 모형이 뭐였나요? 모형은 어떠한 자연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한 논리체계, 글과 같은 논리체계가 그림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모형 개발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가장 먼저 모형은요, 아이들이 바-, 제시된 실험 결과나 텍스트를 바탕으로 직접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기체의 확산 단원에서 우리가 보통 확산 모형을 설명하고자 하는데 아이들에게 그냥 이렇게 도형이 생겼어. 중심부터 입자가 퍼져나가. 그래서 이걸 설명하도록 그려봐 라고 하지만 그렇게 그리는 것은 모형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은요, 실험을 해서 실험 결과를 얻은 걸 토대로 이것을 설명하기 위한 모형을 만들죠. 그렇다면 과학 교육 과정에서, 과학 교수학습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Like scientist, scientist처럼 우리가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실험 결과가 있으면 그 실험 결과 값을 모형에 그리도록 하고 그 그려진 모형의 토대로 아이들이 왜 확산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설명하는 과정을 꼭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모형을 그대로 외우도록 하는 것은 모형 개발과 사용과 그 취지가 어긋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마찬가지예요. 보일의 법칙, 샤를의 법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보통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그대로 띄워서 그거를 설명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형의 생성 원리랑 전혀 반대예요. 아까 제가 무슨 말씀 드렸습니까? 모형이란 것은 과학자들이 실험한 결과 알게 된 텍스트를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직접 생성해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이들에게 모형이 입자수가 그대로 유지되는 과정 가운데 부피가 클 때, 부피가 작을 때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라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셔야 모형의 개발과 사용의 취지에 맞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여덟 가지 기능 중에서 모형의 개발과 사용을 강조드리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내가 알고자 하는 바, 알고 있는 바를 남에게 잘 프레젠테이션하고 알려주는 것이 중요한 시대이죠. 여러분, 아이들이 이렇게 지식의 암기가 아닌 선생님 말하는 걸 설명하는 것이 아닌 과학적 발견과 실험 결과를 표현하는 시각적 도구로서의 모형을 만들어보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아이들의 과학의 본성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 수 있고 또한 모형을 좀 더 뚜렷하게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학교에서 수업하실 때 이제는 모형을 그냥 그림으로 띄우지 마세요. 그냥 그림으로 띄우지 마시고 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지를 아이들이 직접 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일단 제너럴하게 말씀드렸으니 제 사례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제 사례를 보시면요. 여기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수업을 이렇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아이들의 모형의 발달 과정이 잘 보입니다. 자, 아이들이요, 직접 자신의 실험 결과가 모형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기록하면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설명하지요. 자기가 직접 실험을 하고 그 실험 결과를 모형에 present 하는 걸 통해서 아이들이 얼마나 자신의 실험 결과가 잘 드러나고 논리적으로 타당할 수 있는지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과학과 교육과정 중에서 명백하게 강조되어 있는 역량이 바로 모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아마 이 영상 끝나시고 덮으신 다음에 교육과정 보시면요, 설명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를 제외하고 탐구적인 기능이 가장 두드러진 게 모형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과학적인 그림으로서 모형이 아니라 과학자들이 자신의 발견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실험 결과값이나 글을 표현하기 위한 시각적 도구로서의 모형이라는 것을 한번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윤가온티비 마장중학교 융합수업의 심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